5.18 민중항쟁의 심장인 금남로에서 38주년 전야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5.18 국립묘지에서 기념식이 거행됩니다. 5.18 때 광주의 여성들이 계엄군에게 성폭행당했다는 사실이 38년 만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영혼까지 짓밟힌 채 사실을 말하는 것조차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5.18의 참상을 세계에 알린 푸른 눈의 목격자 고 헌트리 목사가 군부정권에 의해 강제 추방된 뒤 유골이 돼서야 광주를 찾았습니다. 바로 세워진 세월호에서 내부 조사가 시작된 가운데 신안 앞바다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의 구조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18 민주화운동 38주년 기념식을 하루 앞두고 오늘 광주 시내 곳곳에서 추모의 물결이 이어졌습니다. 지금은 80년 5월 항쟁의 심장이었던 금남로에서 전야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송정근 기자, 시민들이 꽤 많이 모였죠?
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전야제에 참여했습니다. 현재 시민들은 평화와 통일을 바라는 공연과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데요. 올해 전야제 주제는 보아라 5월의 진실, 불어라 평화의 바람입니다. 80년 5월의 참혹한 모습이 재현되고 발포 명령자 등 그날의 진실이 밝혀지기 바라는 내용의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조금 전에는 5.18 고문 피해자인 차명숙 씨가 당시의 참혹한 상황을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전야제에 앞서 진행된 민중대행진에선 세월호 가족과 5월 가족이 임을 위한 행진곡을 함께 부르면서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안았습니다. 80년 5월 광주의 모습을 재현해놓은 금남로 차 없는 거리에선 주먹밥 나눔 행사와 거리극이 펼쳐져 많은 시민들이 5월 정신을 함께 나눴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그 5.18에 대한 개념을 항상 잊지 않고 생각하면서 행사 때만 나와서 많은 시민들까지 동참하면서 좋은 이 볼거리를 제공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최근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던 남북 정상회담을 축하하며 한반도의 평화가 깃들기 바라는 메시지도 곳곳에 내걸렸습니다. 이와 함께 그동안 주목받지 못했던 여성들의 활동을 주목하고 제대로 기억하자는 5월 여성제도 진행됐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금남로에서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5.18 민주화운동 38주년 추모제가 희생자 유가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오늘 5.18 국립묘지에서 열렸습니다. 정춘식 5.18 유족회장은 추모사를 통해 우리는 온전한 진실규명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 죄인들이라며 살아남은 자들의 의무를 강조했습니다. 내일은 5.18 38주년 기념식이 오전 10시 5.18 국립묘지에서 열립니다. 올해 기념식에는 5.18 때 7살 나이로 행방불명된 이창영 군 가족의 사연이 소개되고 광주의 참상을 알리는 데 헌신한 외국인 유족들이 대거 참석할 예정입니다.
5.18 당시 계엄군이 잔혹하게 진압했던 사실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지만 여학생들과 여성들을 성폭행했다는 이야기들은 지금껏 주목받지 못한 채 숨겨져 왔습니다. 38년간 피해자들은 영혼까지 짓밟힌 채 알아왔고 지금까지도 피해 사실을 말하는 것조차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세 번째 순서로 계엄군의 성폭행 문제를 다룹니다. 보도에 김인정 기자입니다.
여고 1학년이었던 동생은 1980년 5월 19일 집에 돌아오는 길에 계엄군에게 산으로 끌려가 집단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며칠 만에 집으로 돌아온 동생은 똑똑하고 착하던 모습을 영영 잃어버렸습니다. 가족에게 과격한 행동을 하거나 혼잣말을 하며 정신질환을 앓기를 38년째. 승려가 되기까지 했던 동생은 지금도 5월께만 되면 깊이 앓습니다.
나를 막 죽이려 한다고. 그 뒤로는 완전히 지금까지도 1년에 주기적으로 1년에 한 번씩 거의 4, 5월 되면 아파요. 주기적으로.
다른 여고생 등 여성 2명도 계엄군 성폭행으로 정신병에 걸리거나 분신자살로 생을 마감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5월 관계자들은 계엄군 성폭행을 어렵사리 증언했던 다른 여성들이 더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그 YWCA 6층 사무실에서 직접 대면을 하고 이야기를 들은 거죠.
예.
그 온천탕에서 성폭행을 당했다는 거죠. 계엄군한테.
1988년 광주특위 청문회 당시부터 이런 계엄군에 의한 성폭력 피해 사례를 알려야 한다는 움직임이 있었지만 너무 끔찍해 광주의 참상 전체를 믿지 않을 수 있다는 당시 분위기에 묻혔습니다.
그때 가서 그런 얘기를 하려고 했었죠. 했는데 그때 이제 국회의원들 그리고 보좌관들이 그런 질문할 상황이 아니다는 거죠. 이거 누가 그걸 믿겠냐.
38년이 흐른 뒤 여전히 피해 사실을 입 밖에 꺼내기도 버거워할 정도로 괴로워하는 피해자들. 그리고 정부와 국방부가 조사에 나섰다지만 과연 가해자를 찾을 수 있을지조차 우려스러운 진상규명의 앞날. 5월이 가져다준 끔찍한 상처에서 평생 벗어나지 못한 채 황폐해져버린 피해 여성들의 삶과 죽음만이 가장 확실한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
5.18의 참상을 세계에 알린 고 찰스 베츠 헌트리 목사가 생전에 피땀을 흘렸던 광주에 잠들었습니다. 군부 독재에 맞서 싸웠다는 이유로 강제 추방됐던 헌트리 목사는 유골이 돼서야 광주를 찾을 수 있게 됐습니다. 보도에 이계상 기자입니다.
광주 양림동 선교사 묘역에 고 찰스 베츠 헌트리 목사의 유해가 안장됩니다. 궐악을 함께했던 아내와 딸들은 가벼운 입맞춤과 함께 고인을 떠나보냅니다. 살아생전에 광주를 찾고 싶었던 고인은 결국 유골이 돼서야 광주에 잠들었고 묘비에는 나는 용서했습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Because Christ lives, you shall live also.
헌트리 목사는 80년 5.18 당시 계엄군의 만행과 참혹하게 희생된 시신 등을 사진으로 기록해서 세계 언론에 글과 함께 알렸습니다. 부인인 마사 헌트리 여사 역시 미국 종교 잡지에 5.18 참상을 전하는 기고문을 실었고 이런 의로운 싸움은 군부 독재 정권에 의해 엄격히 통제됐습니다.
The Korea Times, I was writing a column every month. I was in Korea for the Korea Times. And I wrote about the Sate after that, but they wouldn't publish it, of course.
헌트리 목사의 활동은 전두환 정권이 강제 추방시킬 때까지 계속됐고 광주를 지키느라 어머니의 장례식조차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지만 가지 않고 광주에 남아 있었던 것이 참으로 잘한 일이라고 그렇게 지금 그 기록에 남겨 있습니다.
광주의 아픔을 세계로 전파했던 고 헌트리 목사 부부는 5.18 38주기 기념식에서 다시 한번 광주와 5.18 희생자를 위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1980년 5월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전국에서 들끓고 있을 때 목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 기간 목포에서도 시민투쟁위원회를 중심으로 조직적인 민주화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980년 5월 15일 태극기를 앞세운 목포 지역 학생과 시민들은 민주화를 요구하며 시내 행진에 나섭니다. 엿새 뒤 광주에서 시민군이 목포에 진입하면서 목포 항쟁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시민군은 가두 방송을 하면서 광주 상황을 알렸고 목포 시민들은 자발적으로 목포역 광장으로 모여듭니다.
그 시민들 시위대가 목포를 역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삽시간에 우리 시민들이 분노에 차 있는 참인데 그 시민들이 오니까 한 번에 같이 역전으로.
시민들은 민주화를 요구하는 즉석 연설은 물론 촛불과 횃불 행진도 이어갔습니다. 목포 5월 항쟁의 특징은 시민민주투쟁위원회가 구성돼 조직적인 시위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발표된 결의와 세계 자유민에게 보내는 목포 시민 결의문입니다. 자유시민의 핏값을 보상하기 위해 국정을 농단하는 정치적 폭력배들을 몰아내고 민주헌정을 실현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은 아마 산발적으로 파생적으로 일어났지만 목포는 이제 그런 사건이 일어나자마자 조직적으로 움직여서 집행부가 구성이 되어지고.
광주에서 시민군들이 피를 흘리며 진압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27일에도 목포에서는 시민 궐기대회가 열렸고 시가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치열하게 전개됐지만 광주에 묻혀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한 목포의 5월 항쟁을 재조명하는 지역 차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침몰하는 세월호에서 수백 명의 승객들이 구조되지 못했던 안타까운 장면은 아직도 많은 국민의 기억에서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신안 해상에서는 세월호 참사와 비슷한 상황을 가정한 역대 최대 규모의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보도에 김진선 기자입니다.
저 배 뒤쪽에서 불이 나서 이거 많이 나고 있고 침몰할 것 같아요. 빨리 좀 와주세요.
300여 명이 탑승한 여객선 바다로호가 신안군 해상에서 침몰하고 있다는 신고. 연기가 배를 감싸고 선체가 기우는 사이 당황한 승객들은 해상으로 뛰어내립니다. 인근에서 조업하던 어선들에게도 사고 내용이 전파되고 몰려든 선박들이 바다에 빠진 승객들을 구조합니다. 침몰 상황을 가정해 실제 10도가량 기울어진 대형 선박에서 승객들을 구조하는 대규모 인명구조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시민들이 했었을 때는 더 두렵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조대와 그 구조 세력이 좀 더 빨리 와서 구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고 발생 30분 뒤 선내에 진입한 해경의 지시에 따라 구명 슬라이드로 퇴선하는 승객들. 불길에 선수로 가는 길이 막힌 나머지 승객들은 해상으로 긴급 탈출했고 대기하고 있던 경비함정과 헬기 등에 구조됐습니다.
세월호 참사도 분석하고 보완해 나가고 이러한 훈련을 통해서 그런 사고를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
잠수사들이 수중수색을 통해 실종된 5명을 선내에서 찾아내는 것으로 훈련은 종료됐습니다. 수난구호법 개정 이후 매년 실시된 인명구조 훈련은 올해로 세 번째. 해경은 훈련 상황 분석과 보완을 통해 지속적으로 사고 대응력을 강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검찰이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해 형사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도 최근까지 비상구제 절차를 밟지 않은 45명에 대해 직권으로 재심을 청구했습니다. 광주지방검찰청 공안부는 5.18과 관련해 대검찰청으로부터 재심 청구 의뢰를 받은 112명 가운데 내란 중요 임무 종사 등으로 유죄를 선고받은 고 홍남순 변호사 등 45명에 대해 재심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검찰은 앞으로도 5.18 민주화운동으로 유죄가 선고된 사람들의 권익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5.18 당시 암매장 의혹과 관련해 윤장현 광주시장은 입장문을 통해 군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구했습니다. 윤장현 시장은 입장문에서 최초 발포 명령자와 암매장 의혹 등에 대한 조사가 명명백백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의 협력은 물론 군 당국의 적극적인 협조가 절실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반인륜적 범죄의 책임을 묻는 일에 온 국민이 뜻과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38주기 기념식을 앞두고 전국의 진보 성향 교육감 후보들이 광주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과 이재정 경기도 교육감, 장휘국 광주시 교육감 등 7명의 진보 성향 교육감 후보들은 기자회견을 열어 5.18 광주 정신을 이어받아 한반도 평화통일 시대를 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들 교육감 후보들은 5월에서 평화로 연결하기 위한 실천 지침으로 체험과 실천 위주의 통일교육과 남북 수학여행 등을 제시했습니다. 광주 시내버스 노사가 통상임금을 3.8% 인상하는 등의 협상안에 잠정 합의했습니다. 광주 시내버스 노조는 이 같은 합의안에 대해 조합원 찬반 투표를 거쳐 최종 합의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그동안 시내버스 노사는 임금 인상폭 등을 놓고 넉 달 넘게 이견을 좁히지 못했지만 광주지방노동위원회의 두 차례 조정 끝에 잠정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 정의당이 호남 선대위 결성식을 갖고 지방선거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5.18 민주광장에서 열린 선대위 결성식에서 심상정 공동위원장은 호남의 일당 독점은 호남의 위기를 불러왔다며 한국 정치의 미래를 위해 이번에는 정의당을 전략적으로 선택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결성식에는 이정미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와 나경채 광주시장 후보 등 호남 지역의 후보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광주정신, 5월 정신, 그리고 민주주의.